자, go! 순덕이들 하이헬로우 윤순임당! 여러분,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바로 gv80 쿠페입니다! 짜라짜! 드디어 시승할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시승을 해보기에 앞서서 여러분들한테 간단히 디자인 리뷰 설명해 드리고 그 다음 시승을 해볼 텐데요. 진짜 너무 기대돼요. 색상 같은 경우는 그레이 색상인데 사실 이 색상을 보자마자 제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약간 벤츠 왜 E클래스 하면 또 그레이가 딱이잖아. 맞죠? 맞지 않아? 나는 E클래스 하면은 그레이 색상이 딱 생각이 나는데 gv80 쿠페도 이 그레이 색상이 왜 이렇게 멋있는지 모르겠어요. 바깥에 보이는 단풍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 깃 세운 막 가을 남자. 트렌치 코트를 깃을 세운 다음에 담배는 안 펴도 되나?
펴야지.
담배 펴야지. 담배를 피고 있는, 멋있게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피고 있는 그런 느낌의 그런 가을 남자 느낌이에요. 킹스맨이 이 차 타고 다닐 것 같아. 앞부분을 보시면 일단 이 앞코가 엄청 길어요. 너 못 찍는 거야? <laughs> 앞코가 엄청 길어요 하는데 왜 그릴을 찍고 있는 거야? <laughs> 앞모습만 보면은 사실 GV80이랑은 크게 다를 게 없거든요. 근데 이게 또 옆으로 가면 이게 좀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고, 앞에 가장 크게 다른 부분 중에 하나가 GV80보다는 여기가 크롬이 별로 없어요. 이게 생각보다 되게 간단하게 띵띵 띵 이렇게 있는데 이러다 보니까는 깔끔하고 뭔가 스포티해진 느낌. 근데 사실 앞모습만 보고서는 그렇게까지 크게 차이를 볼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옆모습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할까요? 자, 옆모습을 보면 봐봐요. gv80 쿠페예요. 이 뒤에가 진짜 말이 안 돼. 촬영하러 오는 길에도 진짜 많이 쳐다보더라고. 아, 이게 또 썬팅이 안 돼 있어서 제가 또 눈이 유난히 마주친 건 있을 수 있는데 좀 섹시하긴 한가 봐요. 완전 X6처럼 완전히 확 꺾인. 와, 진짜 우리나라 국산차 제네시스 훌륭하다. 진짜 박수 쳐야 돼요. 이거 진짜 디자인이 진짜 넘사잖아요. 이 gv80 쿠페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 이 MLA 헤드램프가 적용이 됐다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 안에 이 픽셀 모양으로 네모난 거 또로록 있는 거 보이세요? 요 멋있는 디자인 이거 얼마일까요?
1억?
아, 지금 보는 이 차가 1억일 것 같아? 그럼 성공했다. 아, 왜냐면 8,250만 시작이거든? 근데 지금 보고 있는 이 시승차는 1억 조금 넘어요. 겨울은 겨울이네. 이거 약간 한계인 것 같아요. 저 잠깐 옷 다시 입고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아, 춥다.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앞에가 엄청 길잖아요. 근데 또 바로 밑으로 쭉 내려오면은 gv80 쿠페의 이 휠 모양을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까? 너무 예쁘지 않아? 진짜 너무 예뻐. 여기 이 옆모습에서 모든 스포티함에 가장 많이 들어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휠 모양을 언급 안 할 수가 없는데, 이거 보시면은 지금 여기에 있는 이 두 줄이 여기에도 똑같이 이렇게 있어요. 이게 통일성 있어요. 앞에도 땅, 땅, 땅. 아, 너무 예쁘다, 휠. 아, 이게 또 22인치 휠이야? 22인치라고? 아, 어쩐지 엄청 크더라. 이 뭔가 전체적인 디자인만 보면은 막 차가 그렇게 안 커 보이거든요? 뭔가 이렇게 짱짱짱 이런 느낌인데 또 이게 가까이 와서 이렇게 보면은 아, 이게 진짜 엄청 큰 SUV구나. 이게 또 제네시스에서 GV80이 대형 SUV잖아요. 근데 이 SUV가 또 이 쿠페로 나왔다고 하니까 이 GV80을 너무 사랑하시는 많은 분들이 진짜 너무 좋아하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또 제네시스 차량 자체가 현대에서 좀 이렇게 고급스럽고 제네시스 하면은 비싼 거 다 알아. 솔직히 다 알지. 근데 제네시스에서 그렇게 높 GV80인데 GV80에서 또 쿠페인데 안 비쌀 수가 없지. 일반 GV80이랑 가격 차이가 한 1,300만 원 차이 나. 아, 너무 아쉽다. 난 진짜 내가 살 수 있는 금액이길 바랬어. 드림카가 BMW의 X4거든요. 근데 왜 X4냐면은 아무리 드림카라고 해도 이렇게 돈이 조금 생기면 이렇게 바로 살 수 있는 그 정도 금액이어야 그게 드림카라서 드림을 쫓아가는 거잖아, 사람이. 근데 X6는 또 너무 비싸요. 막 1억이 넘잖아요. 근데 얘도 1억이야. 억이 참 많이 큰 돈이잖아요. 앞부분보다 확실히 옆모습이 크롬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옆모습이 조금 더 화려하다라는 느낌이 전 더 크게 와요. 물론 쿠페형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 여기도 크롬으로 쌓여져 있고 창문이 생각보다 이 X6 생각하면 창문이 누가 봐도 작거든요. 아, 진짜 작았어. 내가 이렇게 지나가도 약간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가 있는 듯한 느낌? 그래서 옆모습을 보면은 조금 더 스포티해 보이고 막 뭔가 단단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 gv80 쿠페 같은 경우는 조금 달라요. 누가 봐도 뭔가 패밀리카로 할 수 있을 정도로 디자인은 이쁘지만 창문도 크고 안에가 개방감이 되게 좋겠는데? 막 이런 생각이 들게끔 하더라고요. 제가 뒷모습 한번 보러 가볼까요? 와, 뒷모습 너무 예쁘다! 뒷모습이 최고다. 앞모습은 아무것도 아니야. 뒤가 너무 예뻐요. 확실히 뒤로 오니까요, 작은 듯한 느낌이 있어요. 그냥 뭐 함축되고 짱 된 그런 느낌? 앞에서는 약간 뱅하게 풀어놨다가 뒤로 올수록 타이트하게 이렇게 조인 느낌이에요. C pillar 쪽에서 여기가 굉장히 이렇게 샤프하게 들어가다가 여기서 동 올라가 있단 말이야. 이런 디테일들이 뒷모습 굉장히 영해 보이고 되게 스포티해 보이고 X6랑 약간 비빌 정도로 굉장히 예쁜데요, 뒷모습이? 근데 X6보다는 좀 더 우아함이 있는 것 같아. 아, 뭐라고 했어? 아, 정말? 아, 그럼 투자해. 뭐 얼마? 1,000억? 얼마라고 해? 약간 그런 느낌이야. 갑자기 뒤로 오니까 조금 이렇게 제가 앞모습에서는 남성으로 비교를 했는데 뒤로 오니까 좀 여자 같기도 하고, 그치? 뒷부분에 창이 생각보다 되게 커요. 쿠페 하면 원래 뒤는 뭐 창문은 거의 없다시피 해서 룸미러로 막 이렇게 봐야 되고 막 되게 작을 것 같잖아요. 근데 좀 크고 경사돼서 확 꺾여 들어오긴 하는데 여기가 밑으로 돌아서 여기 부분만 보면 또 세단 같아. 여기 안에서만 보면. 근데 이렇게 일어나서 보면 오, 쿠페인데. 아, 이게 가운데 적절하게 크롬이 한 줄만 딱 들어가니까 이렇게 조금 세련된 느낌이 들어가는구나. 화려해요, 생각보다 뒷모습이. 자, 전동 gv80 쿠페는 사륜구동이 또 기본이에요. 스트레스가 없어. 어차피 비싸버리니까는 아, 사륜구동 하려면 얼마 추가인데 아, 이거를 고민을 할 필요가 없어요. 오, 아, 트렁크가 되게 고급스럽다. 한번 만져봐. 아, 거길 만지는 게 아니고 여기. <laughs> 3년 전에 나를 보는 것 같네. 저도 이렇게 누가 이렇게 만져보라면요, 막 이런 거 만져봤어. 이게 뭔데요? 이러면서.
만지라는 게 아니라 안 보이니까.
아.
차 봤을 때 디자인적으로 여기에 뭔가 이런 크롬 색상이 들어갔어요. 만지면요, 진짜 신기하게 맨들거리지 않고 약간 뭔가 자갈돌처럼 살짝 까시러운 느낌이 있어. 고양이 혓바닥 마냥. 근데 얘는 만지는 것마다 얘 내가 볼 때 눈 가리고 그냥 아 이거 만져보세요. 차값 얼마인 것 같아. 아 1억이요 이럴 것 같아. <laughs> 그 정도로 고급스러워요. 여기도 그렇고 여기 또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공간이 더 있어요. 트렁크 공간은 좁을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이 밑에도 충분히 이 정도만 돼도 신발 몇 켤레야? 하나, 둘, 셋. 밑에 공간도 있는 거 좋아. 약간 서비스 면적 같아. 트렁크 안에 보면 이 높이 정도는 조금 낮을지언정 안에가 어마어마하게 길어요. 아, 깊은데 낮아. 얘 때문에 조금 낮아 보일 수 있는데 얘는 또 뺄 수도 있고 이렇게 접어서 접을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도 있어. 야, 와서 얘 만져봐라. 진짜 이 gv80 쿠페의 가장 큰 매력이 뭔지 알아요, 여러분? 비싼데 비싼 만큼 눈 감고 만져도 다 비싸 보여. 왜냐면 이 폴딩하는 이 부분도 와, 여기 되게 세련되지 않았냐? 누가 여기까지 신경을 쓰냐고. 야, 이거 누르면은 누가, 야, 와, 감동이다.
감동이다.
쿠페인데도 불구하고 저는 차박을 추천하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폴딩이 거의 평탄화되어 있어요. 이렇게 뭔가 각이 그렇게까지 딱 봐도 안 높아요. 물론 이거를 빼고서 누워야 되는데 그게 맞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 뺄 줄 몰라서 안 건드는 거예요. 와, 야야야야야야, 야야, 나 여기까지 와. 이래도 여기 와. 와, 길다. 이게 높이를 떠나서 굉장히 길어서 이 정도면 키가 있으신 분들도 충분히 누워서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뒷자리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진짜 예쁘죠? 제가 처음 이 gv80 쿠페를 보러 갔을 때 그 행사장에서는 사실 정신이 없어갖고 디테일하게 못 봤거든요. 왜냐면 내가 여기서 이렇게 막 보고 있으면 여기서 막 설명을 하고 있고 이러니까 막 정신이 없어요. 근데 오늘은 오로지 나 혼자서 이렇게 다 볼 수 있는 거니까. 자, 일단 내부 보면은 그때 제가 봤을 때는 블랙 시트에다가 빨간 색깔 이 안전띠 색상이었거든요. 빨간색, 주황색? 이런 색상이었어요. 근데 오늘은 반대로 빨간 시트에 블랙 색상인데 블랙 이 시트 색상을 원래 절대 선택하지 말라고 하는 주의거든요. 왜냐면 좀 내부가 화려하고 이래야 내부에 들어왔을 때 좀 더 이쁘니까. 근데 애초에 이런 모든 패턴들이 굉장히 화려하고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럽다 보니까는 저는 블랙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휴. 오, 우와. 아, 내가 힘이 없는 건가? 어? 아, 이게 생각보다 좀 많이 무거운데요? 아, 이게 되게 무겁다. 근데 무거운 만큼 고급스럽다. 패턴을 보면은 다이아몬드 이런 것들이 들어갔는데 되게 누가 봐도 쿠페만의 막 그런 힘이 셀 것 같은 그런 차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디자인입니다. 와. 그리고 이거 보시면은 패밀리카로 가능하다니까. 애기들 이 뒷자리 타면 아유 눈부셔 이렇게 할 때 이거 올려주면 되니까. 그리고 또 옆으로 가면은 야, 전동 시트다. 뒷자리 전동 시트라고. 그 뒤로 눕잖아? 야, 내 얼굴 안 보인다. 이 정도로 뒤로 제껴져요, 이렇게. 호! 와, 아. 오.
여기서 생각이 조금 바뀝니다만은 이질감이 되게 심해요. 여기 너무 딱딱하고 등받이도 굉장히 딱딱하고, 아 근데 또 목을 기대면 또 괜찮긴 하네요. 근데 좀 많이 딱딱해요. 여기랑 여기랑 이 가운데랑은 차이가 되게, 제가 지금까지 리뷰했던 차량 중에 좀 가장 심할 정도로 되게 차이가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누웠을 때 이렇게 뭔가 아, 탄탄한데? 아, 불편할 것 같은데 하는데 자면 막 꿀잠 자는 거 있죠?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확실히 엄청 딱딱해요. 그래도 뭐 얘가 딱딱해. 여기 부분도 오, 고급스러워. 이런 탄탄한 느낌이 있는 차 내부에서는 이 디자인이 진짜 진짜 최고인 것 같아. 여기 뭔가 그물망을 짱 막 이렇게 늘어나면은 갑자기 좀 그래?
너무 별로지.
너무 별로야? 내 차도 <laughs> 왜 너무 별로야?
KTX 느낌 아니야?
야, KTX 얼마나 비싼데!
아, 그니까.
그럼 넌 혹시 남의 차 이렇게 탈 때 뒤에 그물망부터 보니?
그치, 그런 중요하지.
아, 그럼 그물망만 보고 차값이 얼마인지도 예상이 되니?
사실 나도 처음 봐.
<laughs> 처음 봐서 그래. 그리고 또 여기, 그리고 여기 또 손잡이 부분이 엄청 깔끔하고 고급스럽다. 그리고 여기 만지는 거 스웨이드야. 어? 스웨이드야? 헉, 맞네. 여기까지. 이 위로도, 오, 야, 진짜 이거 내부가, 그래, 위에가 all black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내부가 그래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오나 봐요. 이 차이가 중요해. 제네시스, 제네시스, 제네시스. 가장 칭찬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쿠페형이잖아요. 헤드룸이 높아요. X6는 남성분들이 뒷자리 타기에 굉장히 불편하다고 많이 하더라고요. 탔을 때 머리가 이렇게 닿는데요. 그래서 되게 불편하다고 하는데, 와, 지금 이 차는 제가 볼 때는 170 중반까지는, 여기가 한 10cm, 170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게 뒤로 넘어갈 수 있다 보니까는 뒤로 누우면 되니까. 그리고 또 이게 탔을 때 이 창문의 개방감이 높게 있다 보니까는 이 부분도 조금 덜 답답스러울 것 같아요. 자, 앞좌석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쁘죠? 외관에서 보는 거는 섬세하고 되게 이쁜데 이 내부에 들어왔으면 진짜 막 날것의 느낌이야. 굉장히 근육질스럽고 막 이런 시트감도 막 진짜 탄탄하고. 오. 가장 크게 바뀐 것 중에 하나가 디스플레이. 27인치 OLED 이 디스플레이가 진짜 어마어마한데, 와. 보통은 지금 원래 gv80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뭔가 이렇게 모래로 싹 파고 이렇게 하나 딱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는 요만한 그런 디스플레이였는데 지금 하나로 일체형으로 쫙 연결이 되어 있고, 또 가장 크게 변화한 것 중에 하나.
오늘은 안개 예보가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또 가장 크게 변한 것 중에 하나가 이 핸들 모양. 원래는 사실 호불호가 굉장히 강했어요. 그 gv80 핸들 모양이 뭔가 이렇게 뚱 해가지고 막 뚱 해가지고 막 이랬거든요. 괜찮다고 생각을 했는데 호불호가 많이 갈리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게 더 이쁘긴 해요. 그게 안 이뻤다는 게 아니고 이걸 보니까 그게 안 이뻤네. 그리고 뭔가 너무 화려하지 않으면서 그 안에 조그마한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이 투톤이 위까지 안 되고 여기만 이렇게 있는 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 차가 또 이 쿠페잖아요. 쿠페 차다 보니까는 뒤에 약간 이렇게 D컷 핸들, D컷 같진 않지만 D컷 핸들의 느낌?
요런 느낌. D컷 같진 않은데 D컷은 맞아요. 제가 이렇게 만져봤을 때. 기어 변속기도 예전보다는 화려하진 않지만 예전이 훨씬 더 화려하긴 했거든요. 근데 화려하진 않지만 좀 직관적으로 이 변속되는 이게 보이기도 하고 이런 부분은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 가운데 보면은 이 디자인 있지. 요 기타줄 같은 요 디자인이 지금 여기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전 여기에만 있는 거 봤을 때보다 여기 이렇게 아예 많이 보이니까 되게 이쁜 것 같아요. 고급스러운 것 같아. 오, 아, 어? 아, 이렇게 열어놓고 다녀요. 이게 좀 과해. 너무 많아, 줄이. 내부에 들어왔을 때 운전을 하기도 전에 가장 기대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 개방감이 말이 안 돼요. 지금 이 대시보드가 좀 낮아졌거든요, 확실히. 근데 여기가 원래 제가 GV80을 리뷰했을 때 좀 뭐랄까 너무 큰 차의 느낌이고 운전하기 조금 나는 힘들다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벌써부터 여기가 안정감 있어. 잘 달릴 것 같고 막 그런 느낌 있잖아요. 오! 위에 열리는구나. 선루프 옵션은 꼭 추가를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돈을 추가해야겠다. 개방감이 좀 다르다. 자, 그럼 주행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야, 얘가 너무 나를 막 확 당겨.
근데 좋지 않아?
느낌이 좀 좋아. 이렇게 당길 때 느낌이 좀 좋아요. 이렇게 약간 나를 끌어당기는 느낌이랄까? 남자분들 기억하세요. 여자 이렇게 끌어당겨버리면 돼요. 당겨야 돼. 그치? 약간 설레. 좋다. 자, 한번 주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제가 지금 가고 있는 이 부분이 약간 보도블럭이어서 생각보다 노면이 되게 좀 거친 부분인데도 불구하고 와, 이게 서스펜션이 확실히 봐봐. 어? 아, 이게 뭔가 통으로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이에요. 단단한데? 오, 되게 단단하다. 이게 뭔가 이렇게 판이 이렇게 막 뭔 느낌인지 알지? 가장 어디서 차이가 나냐면은 이 핸들을 잡았을 때예요. 이 핸들 느낌이 생각보다 살짝 타이트해. 그러니까 뭔가 막 샥샥샥샥. 제가 이제 국산차를 좋아하는 이유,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핸들이 굉장히 가볍게 움직이고 막 한 손으로 막 왕왕왕 하고 이런 게 너무 좋아서 그런 거였거든요. 근데 이 쿠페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핸들이 생각보다 타이트하게 이렇게 단단해요. 이게 뭔가 샥샥샥샥 하는 느낌이 아니에요. 살짝 잡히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또 이 대박이다. 제가 가장 반하는 부분이 뭐냐면 코너링을 돌 때예요. 와, 코너링을 돌 때 미쳤어. 약간 이렇게 한쪽으로 치우치는 그게 진짜 덜해요. 이게 뭔가 쫙 잡아준다는 느낌이랄까? 이 서스펜션 한번 느껴보도록 할게요. 오? 아, 약간 탕탕탕 막 이런 느낌이라보다가 탕탕탕 이런 느낌이야. 오, 되게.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이 차량이 3.5 가솔린 터보라서 380마력 정도가 되는데 그냥 이렇게 주행을 할 때는 사실 이게 380? 한번 밟아봐.
느껴지잖아. 야, 장난 아니다. 와, 이 사운드가 미쳤어요. 막 뭐 이렇게, 그지? 380여 마력은 이게 좀 밟아봤을 때 확실히 좀 있는데요? 힘이 확실히 세다. 전기차스러운 그런 뭔가 즉각적인 가속감 막 이런 느낌은 바로 오진 않지만 숨은 힘이 느껴져요. 힘이 밑에서부터 끌어올라오는 이 느낌이 있으니까 한번 바깥으로 나가서 주행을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달리다가 급속도로 이렇게 확 밟을 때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380마력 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힘이 조금 더딘데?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일상에서 그냥 멈춰있다가 나갈 때는 이 힘이 즉각적인 반응이 좀 팡팡팡 와요. 여기서 느끼는 것 같아. 이보크 오너로서 워낙 이렇게 약간 동동동동 이렇게 꿀렁거리면서 뭔가 양탄자 느낌의 막 왕왕왕 이런 느낌의 차를 타다 보니까는 이게 느껴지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굉장히 탄탄하고 지금 제가 잠깐 끌어봤지만 되게 BMW의 차량들이랑 좀 비슷해요, 주행감이. 아, 1,300만 원 차이. 저라면 gv80 쿠페를 무조건 선택하고 싶을 것 같긴 한데 돈만 많으면 좀 무조건 해요. 만약에 소연아 너가 저기 한 1억이 있어. 너 무슨 차 살래? 이러면 저는 gv80 쿠페를 살 것 같아요. 왜냐면 옵션도 말이 안 되지, 디자인도 너무 이쁘지, 제가 좋아하는 쿠페형이지. 근데 뒷자리 이 헤드룸도 높아갖고 킹준이 같은 사람이 탈 수 있다는 거는 엄청난 메리트적인 부분이니까. 제가 확실히 주행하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은 차선을 바꾸거나 코너링을 돌 때 있잖아요. 슝 이렇게 움직이는 느낌이야. 이렇게 가는 느낌이 아니고 요렇게 그냥 몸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가는 느낌이랄까? 이게 어마어마해요. 굉장히 SUV스럽지 않은 세단을 탔을 때 그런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고, 두툼한 핸들이 지금 이게 막 이렇게 하는 요 느낌이가 너무 좋아. 이게 되게 BMW 같아 진짜로. 핸들도 무겁고. 이거 고속주행 장난 아니겠다. 지금 느껴져? 이거 봐. 우와. 아니 이게 와, 진짜 대박이다. 우와, 이렇게 안정적이야? 이렇게 차선을 막 슉슉 바꾸는데 이게 이렇게 안정적이라고? 나는 벌써 막 이렇게 하면서 갔어. 와, 굉장히 가속감도 좋고 탄력성이 이게 너무 어렵게 말하나? 이 주행을 할 때 자꾸 이렇게 탄력을 받아서 쭉쭉쭉쭉 나가는 그 느낌이 진짜 너무 매력 있어. 너무 좋아. 주행할 때 스트레스 없을 것 같아. 맞아. 와, 큰일 났다. 고속도로 진입한다. 와, 여기 왔으면 안 됐구나. 이제 나 내비 찍어야 돼. 지금 여기 어딘지도 모르겠어. 와, 진짜 한마디로 미쳤어요.